은퇴 준비라는 말이 처음엔 막연하게 들릴 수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아직 현역으로 일하는 분들은 나중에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 하고 넘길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평균 수명이 늘면서 노후가 우리 인생에서 매우 긴 시기가 되었습니다. 대부분 노후 대비 없이 은퇴를 맞이하면 당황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그래서 미리 준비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가 크게 벌어진다는 점을 유념해야 합니다. 단순히 돈이 많으면 해결될 것 같아 보이지만 사실 노후에는 경제적 문제 외에도 건강이나 관계, 삶의 의미 등이 종합적으로 어우러져야 합니다. 그중 재정은 가장 기본적인 토대가 되므로 결코 소홀히 넘길 수 없는 부분입니다. 아직 멀었는데 벌써부터 노후를 생각해야 해? 라고 묻는 분들도 분명 있습니다. 그러나 준비는 빠를수록 좋다는 사실을 인생 선배들이 많이 알려주었습니다. 당장 큰 돈을 모으지 못하더라도 작은 금액부터 꾸준히 모으고 정보를 찾기 시작하면 길이 열리기 마련입니다. 은퇴 후에는 길어진 삶을 어떻게 꾸려나갈지 고민이 깊어집니다. 갑작스러운 질병이나 가족 문제 등 예기치 못한 상황이 닥칠 가능성도 늘 존재합니다. 그런 점에서 미리 대비해둔 재정은 안전판이 되어줍니다. 또한 돈만 있다고 저절로 행복해지는 것은 아니므로 건강과 삶의 의미도 함께 챙겨야 합니다. 요즘에는 다양한 연금 제도와 투자 방법이 있으니 각자의 상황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는 부동산을 좋아하고 누군가는 주식이나 펀드에 관심이 있습니다. 물론 잘 몰라서 시작조차 못하는 사람도 있지만 요즘은 책이나 온라인 정보를 통해 얼마든지 배울 수 있습니다. 처음엔 용어도 어렵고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계속 보다 보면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늘어납니다. 마치 커다란 퍼즐을 맞추는 것처럼 재테크에도 흐름과 전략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니 너무 겁먹지 말고 한 걸음씩 나아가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노후 준비는 단지 먹고 사는 문제만 해결하면 끝이 아니라는 말이 많습니다. 뒷받침될 재정을 마련하는 것은 기본이지만 여기에 더해 건강도 필수적입니다. 직장 생활하느라 운동할 시간이 없다는 핑계를 많이 대지만 노후에는 일할 때보다 더 길고 큰 체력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칠십, 팔십까지 활동하는 시대가 왔는데 몸이 받쳐주지 않으면 하고 싶은 일이 있어도 엄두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지금부터 시작하는 운동 습관이 은퇴 후의 삶을 좌우한다라고 강조합니다. 대표적으로 걷기나 가벼운 근력 운동은 누구나 시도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식습관도 중요해서 무분별한 폭식이나 잦은 야식은 점차 줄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콜레스테롤이며 혈당 수치는 젊을 때는 별거 아니어도 나이 들면 바로 약이 필요한 수준으로 악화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미리 조절해두면 병원비 부담도 덜고 일상생활이 훨씬 편안해집니다.
은퇴 후에도 계속 일을 하고 싶다면 체력을 뒷받침해주는 건강관리가 필수인 셈입니다. 또한 삶의 의미를 놓치면 아무리 재정과 건강이 뒷받침돼도 행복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현역 시절의 일과 가정에 집중하느라 정작 자신이 무엇을 진짜 좋아하는지 잘 모르게 됩니다. 그래서 막상 은퇴하면 내가 뭘 해야 하지? 하고 망설이거나 무기력증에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려면 일을 하는 도중에도 나만의 취미나 관심 분야를 찾아 조금씩 키우는 게 좋습니다. 누군가는 그림 그리기를, 누군가는 악기 연주를, 또 다른 이는 봉사나 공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대단한 재능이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이것을 할 때 즐겁다라는 느낌을 얻어야 계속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은퇴 후 유휴 시간이 길기 때문에 제대로 된 취미가 있다면 삶이 훨씬 풍요로워집니다. 그거 시작하기엔 너무 늦었어라는 생각은 버려야 합니다. 언제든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는 용기가 있다면 노년에도 얼마든지 꿈을 펼칠 수 있습니다. 사람 간의 관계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평생 사회생활하며 여러 동료, 고객, 지인을 만났지만 은퇴하면 그런 인맥이 갑자기 줄어드는 일도 많습니다. 그래서 은퇴 후에 외로움을 크게 느끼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이를 방지하려면 동호회나 모임을 통해 새로운 인간관계를 만들거나 기존 관계를 유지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가족과도 자주 대화하고 소통하는 게 좋습니다. 부부끼리 오랜만에 같이 시간을 보내다 보니 의외의 갈등이 생길 때도 있기 때문입니다. 서로가 원하고 바라는 생활 방식에 대해 미리 대화를 해두면 은퇴 후에도 부부가 함께 성장할 수 있습니다. 자녀가 있다면 경제적 독립 문제와 돌봄 문제 등도 미리 충분히 상의해야 합니다. 기대치가 어긋나면 자칫 불필요한 갈등이 생기기 쉽기 때문입니다. 결국 노후에는 인간관계와 소통이 중요한 심리적 안전망이 되어줍니다. 이제 좀 더 구체적인 은퇴 설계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재정적 준비에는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등 다양한 축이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기본적인 사회보장 수단이지만 이걸로 충분치 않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퇴직연금이나 개인연금을 함께 준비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주식, 채권, 펀드, 부동산 같은 투자 상품도 각자 성향에 맞춰 고려해 볼 만합니다. 중요한 건 무리한 욕심이나 테마주에 뛰어드는 것이 아니라 길게 보고 분산 투자하는 안정적 전략입니다. 나중에 한 번에 크게 벌겠다는 생각보다는 지금부터 조금씩 꾸준히 모으겠다가 더 안전합니다. 저축과 투자를 병행하면서 필요하면 전문가나 금융기관의 조언도 활용하는 게 좋습니다. 건강 문제는 습관 관리가 핵심입니다. 하루 삼십 분 걷기, 주말 산책, 간단한 스트레칭이라도 꾸준히 하면 몸이 달라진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과로와 스트레스는 질병의 원인이 되므로 휴식과 수면을 충분히 챙기는 지혜도 필요합니다. 정기검진을 통해 질병이 의심되면 조기에 치료해 악화를 막아야 합니다.
가족력이나 기존 질환이 있는 경우엔 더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간단한 습관만 바꿔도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으니 나중에 하지 말고 바로 시작해보면 좋겠습니다. 삶의 의미를 찾는 과정은 또 다른 모험입니다. 무얼 할 때 내가 가장 행복한가? 라는 질문은 은퇴 후에 특히 중요해집니다. 어떤 사람은 여행과 취미 생활을 찾고 또 어떤 사람은 봉사활동이나 지역사회 기여에 눈을 돌립니다. 인생 이막을 디자인하는 시간이자 나 자신과 대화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은퇴 후 서핑이나 등산, 그림 같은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는 분들의 이야기가 심심찮게 들립니다. 내 몸이 허락하는 한 하고 싶은 일에 자꾸 도전하다 보면 예상치 못한 성취감에 깜짝 놀라기도 합니다. 의미가 분명해지면 노후의 일상은 지루함과는 거리가 멀어집니다. 오히려 이제 더 자유로워진 시간에 하고 싶은 걸 마음껏 해볼 수 있다라는 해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가족, 친구들과 함께할 수도 있고 혼자만의 시간을 만끽할 수도 있습니다. 각자 원하는 방식으로 살아가는 선택지가 열려있는 시기가 바로 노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그 자유를 누리려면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사실은 변함없습니다. 은퇴 후 소득이 없는데도 막연히 어떻게든 되겠지 하면 금세 생활이 곤궁해질 수 있습니다. 준비된 사람은 어려움이 닥쳐도 훨씬 여유롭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이를테면 예기치 못한 병원비가 발생해도 예비 자금이 있다면 쉽게 대처가 가능합니다. 건강이 괜찮다면 가벼운 아르바이트나 재능 기부 등으로 새로운 역할을 찾기도 수월합니다. 결국 미리 대비해둔 만큼 노년의 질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노후 대비는 한꺼번에 거대한 변화를 만드는 게 아니라 일상에서 작은 습관을 쌓는 일입니다. 예를 들어 매달 소득의 십 퍼센트는 노후 자금으로 적립한다든지 밤늦게 먹는 습관을 줄여본다든지 하는 식입니다. 지금 당장은 별 차이 없어 보여도 오 년, 십 년이 지나면 엄청난 격차가 생깁니다. 이런 차이가 누적되어 은퇴 시점에선 벌써 성공적으로 대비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가릅니다. 노후를 준비하는 방식은 정답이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시골에 내려가 조용히 사는 걸 꿈꾸고 또 다른 사람은 도시에서 문화생활을 즐기는 걸 선호합니다. 둘 다 잘못이 아니며 중요한 건 자기에게 맞는 삶의 방향과 준비 방안을 찾는 것입니다. 부부라면 서로의 바람을 존중하고 타협점을 찾으면 훨씬 더 원만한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자녀와 의견이 다를 경우에도 미리 대화하고 조율하면 갈등을 줄일 수 있습니다. 결국 은퇴 준비는 가족 간의 소통, 경제적 설계, 건강관리, 자기개발 모두를 아우르는 종합예술처럼 느껴집니다. 한꺼번에 모든 걸 완벽히 하긴 어렵지만 조금씩이라도 발을 떼면 길이 보입니다. 멀리 보되 당장 오늘 할 수 있는 실천을 해나가는 자세가 핵심입니다. 삶은 한순간에 바뀌지 않지만 작은 발걸음들이 모여 미래를 만듭니다. 그래서 노후도 미리 조금씩 그려나가야 합니다. 마음속에 나는 노년의 어떤 모습이고 싶을까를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출발이 됩니다.
그 상상을 구체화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실행에 옮길 때 비로소 인생의 색깔이 확 달라집니다. 준비된 은퇴는 마치 내 마음대로 연출할 수 있는 무대 같습니다. 역할을 바꿔도 좋고 전혀 새로운 장르에 도전해도 괜찮습니다. 주인공이 될 수도 있고 조연이 되어 편하게 즐길 수도 있습니다. 어찌됐든 은퇴 후에도 인생은 계속 이어지고 그 무대는 생각보다 넓다는 사실이 희망적입니다. 이제 노후 준비의 중요성과 구체적 방법을 어느 정도 알았다면 주변 환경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사회가 고령화되면서 국가 차원에서도 연금 제도나 의료 시스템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게 완벽하지 않기에 개인의 적극적 대비가 여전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재정 보장이 잘 되는 국가에서도 스스로가 준비 안 되면 정신적 공허감은 해결하기 어렵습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사회적으로 할 일이 많고 실제로 기여할 수 있는 방법이 다양하다는 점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경력을 살려 청소년 멘토링을 하거나 지역사회 봉사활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시간이 많아질수록 그 여유를 단순히 소비하는 데 그치지 않고 보람을 찾는 것이 핵심입니다. 노인층의 역할을 마냥 줄이기보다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한다면 본인도 활력을 얻고 사회도 득을 봅니다. 이런 상생 구조가 자리 잡으면 은퇴 후에도 나는 여전히 유용한 사람이야 라는 자부심을 가지게 됩니다. 실제로 할머니나 할아버지들이 아이들을 가르치거나 마을 해설사로 활동하는 모습이 늘고 있습니다. 이는 단지 경제적 이익이 아니라 서로에게 배움과 가치를 주고받는 좋은 예시입니다. 반면 디지털 격차로 인해 노인층이 소외될 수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자체나 복지관에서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활용 교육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이런 교육을 통해 에스엔에스나 유튜브까지 할 수 있다면 세대 차이를 줄이고 소통의 폭을 넓힐 수 있습니다. 가족이 멀리 있어도 영상통화로 쉽게 안부를 주고받을 수 있으니 외로움도 크게 줄어듭니다. 어떤 분들은 온라인으로 취미나 재능을 공유하다가 소규모 비즈니스로 발전시키기도 합니다. 노년이라고 해서 온라인 세계와 단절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집중할 수 있으므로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은퇴 준비가 잘 된 분들 중에는 다양한 사람과 관계 맺으며 적극적으로 커뮤니티 활동을 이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사회적 참여는 외로움을 없애고 동시에 내가 아직 쓸모 있다는 긍정적 자아상을 만들어냅니다. 그래도 때론 외로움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은퇴 후에는 직장이라는 틀 안에서 맺었던 관계가 느슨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새로운 시작의 기회로 볼 수도 있습니다. 예컨대 조금 더 깊이 있는 우정을 쌓거나 취미나 가치관이 맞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동호회를 찾을 수 있습니다. 젊은 시절엔 할 수 없었던 여행을 계획하거나 함께 문화생활을 즐기며 속 깊은 대화를 나누는 것도 가능합니다. 결국 노후가 외로운 시기가 될지 풍성한 시기가 될지는 어느 정도 선택의 문제입니다. 준비된 사람은 적극적으로 방향을 정하고 움직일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은 막막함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러니 내 삶을 내가 주도하려면 지금부터 작은 준비라도 시작해야 합니다. 은퇴 후에도 여전히 배우고 성취하고 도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얼마든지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이렇듯 노후는 우리에게 주어진 또 한 번의 발전 기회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건강이 가장 큰 변수가 되지만 건강관리 역시 준비의 일부입니다. 정신적 건강도 중요해서 과거의 일이나 얽힌 감정을 정리하는 과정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회고록을 쓰는 분들도 있고 가족들과 오래된 갈등을 풀어보려 노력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마음의 짐을 덜어내면 남은 시기를 훨씬 편안하고 자유롭게 보낼 수 있습니다. 은퇴가 마냥 자유롭기만 한 시기는 아니지만 마음을 비우고 새로운 걸 맞이하기엔 좋은 타이밍입니다. 사람마다 시작점이 달라도 한 걸음씩 갈 때 비로소 행복한 노후가 현실이 됩니다. 이 나이에 뭘 새로 해? 라는 생각보다 아직 할 수 있는 게 많다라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실제로 육십 대, 칠십 대에 새로운 언어를 배우거나 악기를 시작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는 인간의 잠재력이 나이가 들었다고 사라지지 않는다는 걸 보여줍니다. 준비된 상태에서 맞이하는 노후는 기대와 설렘을 안겨주는 시기가 될 수 있다는 점이 참 멋집니다. 결론적으로 은퇴 준비는 재정, 건강, 의미, 인간관계가 모두 어우러진 종합 설계입니다. 어느 한쪽만 잘 준비한다고 해서 완벽해지진 않습니다. 돈이 많아도 건강이 없다면 누릴 수 없고 의미가 없으면 공허해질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가 단절되면 외로움에 시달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행복한 노후는 이 네 가지 요소를 골고루 발전시키는 데 달렸습니다. 물론 쉽지 않은 과정이지만 작은 실천을 거듭하다 보면 점차 윤곽이 잡힙니다. 결국 노후는 한순간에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평소의 삶이 누적되어 찾아오는 결실입니다. 준비하는 만큼 남은 인생이 훨씬 여유롭고 풍요로워집니다. 한편 제도가 어떻게 바뀌든 스스로 대비하는 태도는 변함없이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이 대신해 줄 수 없는 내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부터라도 가계부를 챙기고 건강검진을 꼬박꼬박 받고 작게나마 시간을 내 취미 활동을 해보면 어떨까요? 처음엔 별거 아니어도 이 일상의 변화가 쌓이면 큰 열매를 맺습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작은 노력처럼 보이지만 내가 노년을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인생은 길고 백 세 시대라는 말이 실감나는 요즘입니다. 만약 육십에 은퇴한다면 이후 사십 년을 더 살아야 한다는 뜻이 됩니다. 이렇게 긴 세월을 아무런 대비 없이 맞이하는 건 무척 아쉬운 일입니다. 준비가 충분하면 오히려 은퇴가 제이의 시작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동안 얽매여 있던 일에서 벗어나 진짜 하고 싶었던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가령 글쓰기를 하거나 세계 여행을 하거나 봉사단체에서 활약할 수도 있습니다. 타인에게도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고 자기 스스로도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내가 늦게 피운 꽃이지만 이렇게 아름다울 줄 몰랐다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젊었을 때는 모두가 비슷비슷하게 일하지만 은퇴 후에는 진짜 내 색깔을 드러낼 기회가 많습니다. 그러니 나만의 취향과 강점을 꽃피울 수 있는 시간이라고 여기면 노후가 더 설레지 않을까요? 세상은 여전히 빠르게 변하고 디지털 기술도 계속 진화합니다. 하지만 나이와 상관없이 적응할 마음이 있다면 새로운 기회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오히려 과거의 경험과 지혜를 결합하면 독특한 경쟁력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결국 나는 아직 할 일이 많다라는 긍정이 노후를 활기차게 만듭니다. 혹시 두렵다면 그 두려움을 준비로 바꿔보세요. 재정 상담을 받고 건강 계획을 세우고 스스로 좋아하는 게 뭔지 고민해보는 과정이 시작점입니다. 두려움은 그대로 두면 커지지만 움직이면 점차 작아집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전환점이라는 걸 잊지 않으면 앞으로의 삶에 대한 기대가 커집니다. 지나온 날들을 회상하면서도 앞으로 다가올 시간을 더 가치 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다고 믿는 순간 모든 게 달라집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너무나 많고 세상은 가능성으로 가득합니다. 준비된 노년은 이런 가능성을 자유롭게 탐험하는 시기가 됩니다. 누군가는 모험을, 누군가는 안정을 택하겠지만 둘 다 소중하고 바람직한 선택입니다. 단 스스로 원하고 결정한 삶이라야 후회가 적습니다. 남의 인생이나 사회적 잣대만 쫓다가 정작 내 삶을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자신에게 맞는 노후 모습을 떠올리고 그를 위해 지금부터 차근차근 움직이시면 됩니다. 한 발씩 내디디는 사이 어느새 우리는 행복한 노후에 한층 가까워집니다. 마무리에 앞서 작은 농담 하나를 전하고 싶습니다. 나중에 은퇴하면 쉴 거야 라고 말하던 사람이 칠십 대가 되어서 팔십 넘으면 쉬겠지 하더니 팔십 대가 돼선 구십에는 좀 쉬겠어 라고 했다고 합니다. 결국 구십이 돼서도 한가하게 쉴 틈이 없을 만큼 하고 싶은 일이 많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농담이지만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준비하면 늦지 않고 인생의 후반부가 더 눈부시게 펼쳐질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작은 일상도 소중해지고 사람과의 관계도 깊이를 더합니다. 그래서 노년이 오히려 인생의 황금기라는 말도 생겼습니다. 백팔십팔 자신이 하고 싶은 일에 도전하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며 사회에 기여하는 즐거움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건 결국 미리 준비해둔 사람에게 먼저 찾아옵니다. 준비가 되어 있으면 두려움 대신 설렘이 자리 잡습니다. 과연 내일은 또 어떤 멋진 일이 생길까 하는 기대가 샘솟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 주변에는 따뜻한 에너지가 가득합니다. 그 에너지가 또 다른 사람들의 노후를 비추는 등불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 우리도 조금씩 분명한 발걸음을 옮겨보면 좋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은퇴가 다가와도 난 괜찮아, 준비했으니까라고 말하는 사람이 되어보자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나 자신을 위해서 하는 투자와 노력이 바로 노후 준비입니다. 지나고 나면 그때 미리 알아두길 잘했어라는 안도감이 찾아옵니다. 이제 영상을 마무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 부디 영상이 여러분의 노후 준비에 작은 불씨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 후반부가 더 빛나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